옛날 하이큐 채티 특징. 참고로 저는 채티 4년 차고요. 하이큐 작도 써봤습니다. 솔직히 그때 하이큐 작들은 다 똑같았어요. 초반에 하이큐를 읽다가 죽거나 교통사고가 납니다. 어쨌든 죽습니다. 그렇게 깨어나 보니까 어머나 세상에, 내가 존예야. 그때는 또 유엔이 또 국룰이었습니다. 무조건 학교는 카라스노였고 배구부 매니저를 했어요. 근데요, 카라스노 매니저 이미 2명 있지 않아요? 그딴 건 상관 안 쓰고 그냥 매니저 했습니다. 주인공이 있으면 악역도 있는 법. 안미새의 여우였고 커터칼로 자기 팔 그으면서 피코합니다. 이 새끼들이 다 속아 넘어가. 그리고 다이치가 급발진해. 그래서 그냥 퇴출시킵니다. 도대체 무슨 권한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퇴출을 시킵니다. 순간에 비련의 여주인공이 되는데, 하지만 우리 여주는 비장의 카드가 또 있어. 뚝뚝 울면서 전화를 합니다. 누군가에게. 그리고 그 누군가는 전학을 추천합니다. 전학을 추천한 사람은 바로 켄마입니다. 이 왜? 이유는 그 당시에 켄마가 인기가 많았어요. 여주는 미야기현에서 도쿄까지 갑니다. 그렇게 일기 스토리 마무리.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다. 진짜는 2탄에서 계속. 옛날 채티 특징 하이큐 편. 하기 전에 영상 많은 관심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2편 시작. 이렇게 네코마로 전학을 온 여주. 초반에는 적응을 못해요. 배신당했잖아. 아니 근데 네코마가 어떤 팀입니까? 오레타치와 개새끼다 이런 놈들이잖아요. 그렇게 금방 적응을 하고 네코마 매니저합니다. 하하호호 잘 지낼 줄 알았는데 와장창! 이거 갈수록 더 고난길인데? 네 맞아요. 대합숙합니다. 그것도 몇 주 동안 명단을 확인하거든요. 쫙 이렇게 나오는데 얘는 왜 있는지 모르겠어. 시라토리자와는 대학생들이랑 붙는 그런 팀인데 대합숙을 갑니다. 솔직히 안 가도 아쉬울 게 없을 텐데 말이죠. 하지만 이런 시라토리자와에는 허가 있었으니 무조건 시라부가 남주여야 하고 별명은 공주입니다. 얘가 또 요물이에요. 츤데레에다 남사친? 그냥 정석이죠. 말 다 했어요. 근데 얘가 또 공주라고 불린단 말이에요. 씨땡을 너무 많이 씁니다. 그리고 이렇게 케입을 하는 사람이 또 있었으니 보쿠토는 hey hey hey! 쿠로는 어이야 어이야 어이야, 카게야마는 보게 보게 보게! 켄마는 점점점 많이 붙여요. 앞이나 끝에 이 말 꼭 붙입니다. 그리고 꼭 비중 있는 애들만 나와서 실종자들이 많습니다. 네, 이렇게 합숙을 가게 되고 다음 화는 언젠가 만들겠습니다. 옛날 하이큐 채티 특징 3편. 내가 이거 왜 3편까지 하고 있지? 이번이 마지막 편. 합숙 와서 단련은 안 하고 역할임을 찍습니다. 여기서 여주를 부르는 호칭이 나눠지는데요. 아츠무는 공주야! 마츠카와는 예쁘나! 쿠로는 아가씨라고 부릅니다. 제가 보기엔 얘는 그냥 오조삼아 말해야 돼요. 이번 합숙에는 카라스노도 와요. 카라스노엔 누가 있습니까? 여우가 있죠. 그 매니저 자리를 꿰차고 자기가 들어갑니다. 또 이미 선동질 다 해놓은 상태. 또 똑같은 레페토리로 여주를 창고로 불러서 피코를 해요. 까! 외칩니다. 결국엔 또 여주가 오해를 받고 뛰쳐나갑니다. 그런데 그 장면을 목격한 이가 있었으니 키타가 그 장면을 봅니다. 그렇게 여우가 한 짓들이 다 들통나고 여우는 매장을 당합니다. 그럼 이제 뭐 해야 돼? 사라진 유엔 찾아야지. 근데 유엔은 이제 못 버티겠다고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베이 준비라고 했어. 근데 그걸 또 남주 시라부가 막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진짜 요물이에요, 요물. 그렇게 실함과 유엔을 찾아서 같이 돌아옵니다. 그리고 오해한 애들은 미안하다고 사과를 합니다. 여기서 우리 착한 여주는 밥 해드릴게요 하면서 웃습니다. 밥은 전생에 지가 먹던 한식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오해를 잘 풀고 행복하게 살았답니다.